스펠도 한번 티어 분배를 해봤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스펠 한번 볼게요. 이번 패치 이후에 스펠의 위상이 어떨지 한번 봅시다. 첫 번째는 피해 장막이에요. 자, S에 올려놓을게요. 범용적이에요. 제가 전에도 설명드린 적이 있지만 정화나 어떤 무적 이런 거보다 그냥 효율이 좋아요. 그러니까 상대 데미지가 결국에 피해 장막으로 생기는 50% 정도의 쉴드량, 평균 50%예요. 10렙 기준 50%의 쉴드량인데 레벨이 더 올라간다면 쉴드량도 커지겠죠. 자, 어쨌든 이 쉴드량을 못 뚫습니다. 그러니까 지속 피해가 퍼센트 데미지로 20%의 데미지를 입혀요. 보통 바레타를 기준으로 둘게요. 바레타의 스킬을 맞으면 20%의 체력이 깎여요. 그쵸? 그런데 피해 장막을 쓰면 내 현재 체력의 20%를 깎아서 50의 체력을 만듭니다. 쉴드를. 그러면 그것만으로 풀피인 몬스터가 썼더라도 30%의 여유 체력이 생기는 상황이 되는 거죠. 바레타의 20% 데미지를 맞아도 10%가 남아있네요. 그러니까 그런 개념이에요. 그냥 상대 디버프를 맞으면 해제하려 그러는 게 아니고 피해 장막으로 그냥 쉴드 켜서 막아버리면 그게 훨씬 효율이 좋다라는 겁니다. 물론 소화 같은 애들이 버프를 뺏는 크나큰 약점이 있어요. 그럼에도 정화나 이런 걸 쓸 바에 그냥 이걸로 막는다. 특히 루시엔 같은 거 있을 때 피해 장막 한번 켜주면 모든 딜을 상쇄할 수 있죠. 무적으로 막으나 피해 장막으로 막으나 똑같은데 피해 장막으로 막으면 여유 쉴드가 남아있어요. 추가 딜을 더 막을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범용적인 측면에서 피해 장막이 점점 값어치가 올라왔고 지금은 최상위 스펠 중에 하나가 아닐까. 그럼에도 S는 못 갈 것 같네요. 왜냐면 방금 말한 것처럼 소화 혹은 디버프 해제, 아르타미엘이 버프를 이번에 먹었기 때문에 그 전까지는 S의 끝자락이 어떻게 들어갔을 것 같은데 아르타미엘까지 이제 나오면은 버프 해제가 훨씬 쉬워졌죠. A 정도에 두겠습니다. 자, 다음은 피해 확산이에요. 피해 확산 생각보다 좋아요. 단일 덱에, 특히 이제 단일 덱에다가 피해 확산 잘 섞어서 쓰면은 그 데미지가 어마어마하거든요. 근데 얘도 뚜렷한 약점이 있어요. 디버프를 해제해버리면 그만이에요. 스펠을 기껏 썼는데 그냥 정화 걸어서 해제하거나 이러면은, 혹은 보호로 막아버리면, 면역이죠. 면역으로 막아버리면 정말 아무것도 못해요. 그러니까 그런 큰 단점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넣기만 한다면 성능은 확실하죠. B에다가 두겠습니다. 자, 무리의 힘이에요. 조건부고요. 조건이 일치했을 때 쓰면은 지속회복이 정말 좋아요. 지속회복 굉장히 좋고 공격력 버프도 한 번에 넣어주는 거 짭짤합니다. B에다가 둘게요. 충분히 B에 둘 수 있어요. 그런데 이 무리의 힘은요, 단일 덱에서는 못 쓰겠죠. 보통 광역 덱에서 씁니다. 선봉부터 잡아가는 게 아니고 상대 전체 체력을 조금씩 골고루 때리면서 피를 빼게 되는 그런 이제 광역 딜을 쓰는 덱들에게 무리의 힘이 많이 들어가는데, 그런 덱에서 많이 쓰던 게 사실 무리의 힘 말고 아시죠? 광전사, 무모한 헌신을 원래 썼었어요. 그런데 헌신과 광전사가 둘 다 너프를 먹었기 때문에 이제 반대로 무리의 힘이 좀 뜨지 않을까.
B 앞쪽 혹은 A까지 예상합니다. 원래 무리의 힘의 위치는 아래쪽이었어요. B 아래쪽 정도, B 아래쪽 정도였는데 지금대로면요, 다음 이제 밸런스 패치 이후라면은 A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왜? 헌신과 광전사가 너프를 먹었기 때문에 A 한번 예상을 해볼게요. 자, 부패예요. 부패 A로 넘어가도 되는데 S로 가도 돼요. 그러니까 상대 전이나 어떤 그런 전이 혹은 정화 같은 거에 취약하기는 한데 넣었을 때는 그 자체가 너무 강력해요. 상대 그냥 몬스터 사이클 순환이나 마나 순환을 보고서 상대 스펠 빠지는 거 파악해가지고 적절하게 찔러 넣으면 사실 부패는 카운터 안 맞습니다. 해제 안 당하고 전이 안 맞고 쓸 수 있는 스펠이거든요. 이거는 오로지 스펠을 쓰는 시전자의 역량에 달린 거긴 하지만 잘 집어 넣기만 한다면 온전히 딜을 다 품을 수 있는 스펠이에요. 굉장히 좋습니다. 자, S급에 부패 넣어볼게요. 절망의 사슬이에요. 단일 덱에서 많이 쓰는데 그렇다고 단일 덱에서 무조건적으로 쓰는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수비적으로 버티면서 상대의 어떤 디버프든 뭐 어떤 스킬들을 캔슬해가면서 하나씩 끊어가는 단일 덱이 있고요. 선봉을 하나씩 끊어잡는 단일 덱이 있고, 그냥 뒤 안 보고 흡혈량, 베르데아이 같은 거 섞어서 피해고리 흡혈량으로 버티면서 맞아주면서 선봉 잡아가는 그런 덱이 있거든요. 이 절망의 사슬은 그런 덱 한정으로 쓸 수 있어요. 그러니까 결국에 사슬을 쓰고 선봉부터 빠르게 잡아나가면서 사슬을 연계해 나가야 되는데 그런 조건이 붙는 덱을 무조건 짜야만 쓸 수 있다는 거는 단점입니다. C에다가 둘게요. 자, 오히려 연쇄 번개는 B로 가겠습니다. 자, 확산보다 좋아요. 더 범용적이에요. 단 연쇄 번개가 AS로도 충분히 갈 수 있는 정말 좋은 스펠인데 단점은 뭐냐면요, 조건부가 얘도 붙고요. 난이도가 너무 높아요. 연쇄 번개는 활용 난이도가 제일 높은 스펠입니다. 결국에 속성을 보고 상대 선봉에 원하는 속성이 왔을 때 후열에 있는 그 속성 몬스터가 스킬 쓰는 걸 연계를 통해서 카운터 스턴으로 끊는다. 지금 말한 게 전제 조건이에요. 그러니까 항상 제가 예시를 들어서 알려드리는 건데 가장 유행했던 것 중에 루시엔 덱 있죠. 후열에 루시엔이 있으면요, 당연히 앞에는 버나드 메간이 선봉 전열에 있어요. 덱 순환을 돌리기 위한 버나드와 메간이 무조건 있어요. 거의 루시엔 덱에는. 그쵸? 그 버나드가 1번은 아닐 거예요. 보통 2번에 있습니다. 많이 밀리면 3번이고 2, 3번 어딘가에 있을 텐데 선봉 잡고요. 선봉 탱커 잡고 이제 2번 내지 3번에 버나드가 딱 나왔을 때 루시엔이 스킬 쓸 때 타이밍 맞춰서 연쇄 번개로 버나드 때리시면 뒤에 있는 루시엔까지 스턴 걸리죠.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해야 돼요. 그래서 선봉에 데미지 지키면서 평타 싸움 앞서 나가고 후열에 있는 루시엔 때렸기 때문에 후열 저격까지 하시고 스턴 걸었기 때문에 상대 루시엔 마나 코스트 6 태우고 이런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저격을 확실하게 하기 위해 써야 되고 상대 속성이 또 치우쳐져서 나왔을 때 되게 영향을 많이 받는데 요즘 메타가 수속성이 많이 나와요.
수속성의 성능이 좋은 몬스터가 많아가지고 수속성 몬스터가 최소 3개 혹은 4개, 5개, 많으면 6개 막 이렇게도 나오는 경기가 굉장히 많거든요. 그럴 때 수속성을 때리면 연쇄번개 효율이 크게 나오죠. 순수 데미지는 이 전체에서 제일 광역 데미지는 좋다라고 볼 수 있어요. 심지어 또 공격력 감소를 넣기 때문에 그 효과도 어마어마하죠. 그러니까 성능은 확실해요. 근데 솔직히 저는 A에 둡니다. 제가 활용해서 쓰는 방법대로면 A에 둬야 하지만 얘가 B로 갈 수밖에 없는 이유는 난이도예요. 활용 난이도가 너무 높아요. B에 둘게요. 자, 다음은요. 이거 피해 전환이죠? 자, 피해 전환이군요. 피해 전환인데 맞은 만큼 체력 회복한다는데 D로 갈게요. 자, 이거 쓰면 누가 때립니까? 심지어 지속시간 되게 짧아요. 그 짧은 시간 도는 동안에 그냥 안 때리면 그만이죠. 순환 돌리고 사이클 돌리면 돼요. 오히려 지금 나오는 거 피해 반사입니다. 피해 반사가 더 성능이 좋아요. 피해 반사는 이번에 버프를 먹기 때문에 충분히 쓸 수 있어요. 때리는 만큼 충전했다가 상대 선봉을 때리는 거. 피해 반사 데미지만 잘 모으면 상대 선봉 그냥 사라집니다. 그 상대 특히 단일 덱에 큰 하드 카운터로 쓸 수 있는 그런 스펠이기 때문에 이 피해 전환보다는 훨씬 좋아요. 그럼에도 B나 A까지 가기에는 방금 말한 것처럼 단일 덱에다 쓰는 거 아니라면 활용 가치가 없기 때문에 C로 내려가는 게 맞습니다. 자, 전이요. 전이 이번에 너프 먹어요. 1코스트에서 2코스트로 코스트가 비싸지고 심지어 데미지도 내려갔으나 S로 갑니다. 공격적으로 사용할 수 있고 내 디버프를 모두 풀어버린다는 점에서 S로 충분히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특히 지속 피해 덱에는 전이는 무조건 필수로 들어야 하는 스펠이죠. 지속 피해 덱에 전이는 무조건 필수. 자, S로 갈게요. 자, 광전사요. 쭉쭉쭉 내려갑니다. 거의 사장되다시피 내려갔어요. C까지 일단 내려보고요. D까지 가도 될 것 같아요. 지속시간 줄었고 광전사를 이제 더 이상 쓸 이유가 많이 사라졌어요. D까지 그냥 내리겠습니다. 광전사는 이번 패치 이후에 사장됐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헌신입니다. 무모한 헌신도 너프를 먹었어요. 1코스트 너프를 먹어서 2코스트가 됐지만 헌신은 그래도 쓸 수 있어요. 헌신은 아직 값어치가 살아있어요. 공격력 버프 남아있고요. 마나 코스트 감소를 한 열, 4개 몬스터 전체에게 넣어주는 건 큰 메리트입니다. 그럼에도 여전히 이 버프 시간이 많이 줄었고 그렇기 때문에 페널티 시간, 버프가 끝난 다음 나오는 이로운 효과 불가 시간이 빨리 찾아오죠. 그래서 이전 같은 경우에는 A에서 S 정도에 갈 수 있던 스펠이지만 B까지 떨어졌다라고 보시면 돼요. B 끝자락 혹은 C 제일 앞자락인데 B 정도에 일단 두겠습니다. 자, 약점 포착이에요. 자, 약점 포착 정말 훌륭한 좋은 스펠이에요. 사람들이 쓰기 어려워서 잘 안 써요. 근데 성능은 확실합니다. A에 둘게요. 이로운 효과 불가가 너무 좋아요. 너무 좋은 이제 효과예요. 그래서 상대가 버프를 쓰거나 특정 스킬 사이에 약점 포착을 끼워 넣는 것만으로 많은 걸 카운터 칠 수 있고, 특히 요즘 유행하는 소화 있죠. 소화가 1 티어 몬스터로 많이 등장을 하는데 이 소화에 대해서 완벽하게 카운터를 칠 수 있는 어떤 스펠이기 때문에 약점 포착은 A등급에 일단 두겠습니다.
무리의 힘보다 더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자, 무리의 힘은 제 예상이에요. 무리의 힘은 원래는 지금 요 정도입니다. 무리의 힘은 근데 이번에 헌신 광전사가 너플되면서 반대급부로 좀 많이 쓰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생명력 전환이에요. 잘 쓰면 좋은데 못 쓰면 진짜 개똥망하는 뭐 아니면 도스펠. 심지어 코스트가 너무 비싸요. 스펠의 장점은 대체적으로 다 코스트가 낮아서 덱 순환을 망치지 않으면서 큰 효과를 발휘해서 좋은 건데 얘는 무거워요. 이건 정말 큰 단점입니다. 자, 무거워서 절대 A 이상은 갈 수 없고요. 스펠이 무거워서 좋을 게 없죠. 잘 쓰기가 힘들고 이걸 써봐야 상대가 데미지를 안 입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러니까 원하는 상대 몬스터랑 체력을 바꾸기가 쉽지 않아요. 상대 선봉이 죽자마자 상대가 전부 풀피라는 가정하에 얘를 쓰면요, 상대 제일 앞에 있는 선봉이랑 체력을 바꿉니다. 그러니까 체력 비율이 똑같다라면은 가장 앞에 있는 애랑 체력을 바꿔요. 이 생명력 전환은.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후열에 있는 상대 핵심 딜러랑 체력 전환을 할 수는 거의 없다 보시면 돼요. 그렇게 치면은 활용하기 많이 힘들죠. 화랑 연계를 해서 쓴다? 이것도 너무 비약이에요. 한두 번 쓸 수야 있겠지만 쉽지 않습니다. 차라리 이번에 버프 먹는 피해 전환보다 피해 전환? 이거 피해 반사죠. 피해 반사보다도 안 좋은 것 같아요. 요 정도에 두겠습니다. 신의 가호 충분히 좋은 스펠이죠. 무적이에요. 상대 무적과 면역을 주기 때문에 어떤 공격에서는 한번 큰 공격을 막아낼 수 있는 거는 그 장점이에요. 상대 주력 스킬 한 번을 막아내면은 상대는 그 몬스터의 스킬을 쓰기 위해 덱순환을 한 번 더 돌려야겠죠. 그런 측면에서 굉장히 좋다라고 볼 수 있어요. 자, B 제일 앞에다가 두겠습니다. A에 두기에는 A에 있는 애들이 성능이 훨씬 좋아 보여요. 이런 거 신의 가호 같은 것도 그냥 약점폭착 사이에 넣어버리면은 신의 가호 날라가죠. 그러니까 여기는 이제 심리전이고 쓰기 나름인데 좀 더 범용적으로 쓸 수 있는 게 약점포착이고 코스트도 낮다라는 점. 신의 가호랑 비교가 좀 되죠. 자, 영혼정화예요. 자, 영혼정화 신의 가호랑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자, 그런데 영혼정화는 후카운터 개념, 신의 가호는 선카운터 개념이고 코스트는 영혼정화가 더 싸네요. 심지어 영혼정화는 디버프를 해제하면은 마나를 돌려줍니다. 훨씬 범용적이고 쉽게 쓸 수 있죠. 난이도가 쉽다는 거예요. 좀 더 앞으로 가야겠네요. 이렇게 두겠습니다. 자, 냉기회오리 조건부입니다. 감속이 있어야 좀 올 빙결을 때리면서 큰 효과를 발휘하는데 문제는 추가타도 있어야 돼요. 감속을 걸었고요. 감속 디버프가 끝나기 전에 빙결을 걸었고요. 빙결 상태가 끝나기 전에 광역딜로 때려서 all critical을 때려야 하고요. 아, 조건이 너무 많아요. 이걸 다 성공한다 하냐? 이걸 매번 할 수 있다. 얘는 S로 가야 돼요. 상대 스킬 빙결로 카운터 줘서 끊으면서 그 빙결 크리티컬 데미지를 테사리온 같은 걸로 입힌다. 무조건 S예요. 근데 거의 뭐 입으로 하는 백년전쟁이죠. 쉽지 않아요. 밑으로 내려가야 합니다. C까지 내려갈게요.
화염강타입니다. 쓰는 난이도 자체가 얘도 어려워요. 상대 스킬을 보고 반응해서 카운터로 후열 스킬을 끊어야 돼요. 보통 핵심 딜러들은 상대가 후열에 다 있기 때문에 그 후열에 있는 핵심 딜러가 스킬 쓰는 순간 스턴으로 카운터로 막는 용도로 많이 씁니다. 순수 데미지도 짭짤하고 후열을 저격하는 덱들 있죠. 렉돌, 화, 니키를 쓰는 덱들에는 화염강타를 거의 대부분 섞어 쓰는 편이에요. 그런 활용가치, 높은 활용가치가 있어서 C로 갈 필요는 없고요. B에다가 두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자, B에 어디에다가 두냐? 연쇄붕괴보다 조금 앞에 두면 될 것 같습니다. 솔직히 연쇄붕괴가 저는 더 좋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상황에 따라 다른 거고, 조금 더 난이도 쉽고 범용적인. 근데 코스트가 3이라는 거는 결코 싸지는 않아요. 이것도 생각을 하셔야 돼요. B에다가 이렇게 둘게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스펠도 한번 티어 분배를 해봤습니다. 자, 마칠게요.